우리는 과거 오랜 역사 전에 대홍수가 있었으며 이는 인류의 도덕적 타락을 심판하기 위해 신이 만든 끔찍한 재앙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과거 사람들은 그것이 전설이라고 생각했지만 과학적 검증에 따르면 그것이 실제 존재했던 역사적 사건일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시각이 있습니다. 성경 창세기의 대홍수 기록에 의하면 밤낮으로 40일 동안 비가 계속 내려 많은 산이 물에 잠겼다가 157일 만에 물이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대부분 사람들이 물에 잠겨 사망했으며 노아의 가족과 동행한 일부 동물만이 살아남았습니다. 이때 홍수는 여러 고대 문서에도 기록되어 있는데 인도와 고대 그리스, 메소포타미아, 북미 원주민, 중국에 이르기까지 유사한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고대에는 다른 지역 사람들 간의 소통을 할 수 없었는데 그들이 같은 시기에 대홍수를 언급한 것은 당시 지구에 살았던 모든 인류가 같은 재난을 동시에 겪은 건 아닐까요? 다음 5가지 증거는 대홍수가 실제로 일어났다는 증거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1987년 6월 20일 터키 정부 아타튀르크 대학 연구원 고고학 기관 합동조사단은 터키 아라랏산 해발 2000m 지역에서 노아의 배로 추정되는 물체를 발견했습니다. 당시 조사단은 과학적 검증을 위해 물체의 크기와 성분을 조사하고 탄소 동위 원소로 연대를 측정했는데 선수와 선미까지의 거리는 160m였습니다. 선미 근처에서 선체 프레임으로 식별되는 균일한 간격의 4개의 막대가 돌출되어 있었으며 반대편에는 진흙에서 튀어나온 갈비뼈가 있었습니다. 배의 목재는 화석화됐는데 유기물은 모두 광물로 대체되고 선체 모양의 흔적만 남았습니다. 주변에는 배의 프레임 모양들이 여러 개 있었으며 대부분 땅에 묻혀 있었습니다. 조사단과 학자들은 이 물체를 노아의 배로 추정했으며 미국 팍스뉴스와 중국 방송사 등 대다수 언론이 이를 앞다퉈 보도했습니다. 고대 중국을 기록한 산해경과 사기 같은 문헌에 대홍수를 언급한 내용이 있습니다. 고고학자들은 황하유역에서 대규모 홍수 증거를 발견했으며 중국 최초 왕조인 하왕조에서도 많은 단서가 나왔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당시 중국은 대홍수로 해발 2000m까지 잠겨 곤륜산 일부만 남겨지고 대부분 물에 잠겼으며 산으로 대피한 일부 사람들만 살아남았습니다. 이 홍수는 4000년 전 중국 하나라를 통치했던 요임금과 순임금, 우임금의 치수 사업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당시 대홍수를 경험한 왕은 치수사업을 가장 중요하게 여겼고 황하 강바닥을 준설하고 수로를 정비하는 데 총력을 다했다는 겁니다. 최근 과학자들은 당시 홍수가 발생했던 증거를 찾았는데 탄소 동위원소 분석을 통해 4000년 전 지금의 간수성 지역에 거대한 지진이 발생했음을 발견했습니다.
이 지진은 엄청난 양의 홍수가 토양을 침식해 황하의 흐름을 막으면서 천연댐을 형성해 발생했고 댐이 파손되면서 최소 15조 리터의 물이 방출됐다고 계산했습니다. 당시 황하의 방류 용량은 평균 용량의 약 500배였기 때문에 중국 북부 전체가 모두 잠겼으며 이는 전설적인 대홍수 시기와 일치합니다. 미국 국립해양대기청 연구에 따르면 현재 수위는 약 1만 2천년 전에 매우 빠르게 상승했다고 기록돼 있습니다. 당시 지구의 극이 크게 이동해 마지막 빙하기 동안 빙산이 이동했다고 보았는데 이로 인해 수천 년 전에 대홍수가 발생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지구의 자기 공명이 변화해 지구의 극이 이동했기 때문에 녹은 빙하의 물이 바다로 쏟아져 수위가 급상승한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많은 수중 도시가 발견됐는데 인도 서부 해안 캄베이만에 위치한 고대 도시 다와카가 대표적입니다. 이 도시는 1만 년 전 수심 39m 바다에 가라앉았습니다. 2001년 인도 국립해양기술연구소가 이 지역의 수질을 조사하다 이 거대한 유물을 발견했습니다. 도시에는 두 개의 고성이 있는데 고성의 폭은 약 9km 되는 대형 취락 형태이고 도자기, 목각, 해골 등의 잔해가 발견됐습니다. 출토된 유물 중에 문자가 새겨진 대석판이 있었는데 학자들이 연구해보니 그 문자는 가장 오래된 기록으로 판명돼 고대 인류의 역사가 대폭 개정돼야 할 정도였습니다. 흑해는 과거 담수호였으나 수천 년 전 홍수로 인한 대격변에 휩쓸려 지금의 바다로 변했다는 주장이 있습니다. 이 가설을 증명하기 위해 타이타닉호를 발견한 유명한 과학자 로버트 발라드는 탐사 끝에 흑해 해저에서 홍수 잔해를 찾아냈습니다. 물속 90m 깊이에서 인공 건축물의 잔해를 발견했고 현재의 해안선 아래 165m 지점에서 고대의 해안선을 발견했습니다. 발라드 팀은 고대 해안선에서 발견된 조개 껍질의 탄소 동위원소 측정 결과 5천년 전의 것이며 이 시기가 성경의 대홍수 때와 동일하다고 결론 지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수천 년 전 터키와 그리스 사이에 있는 보스포러스 골짜기가 홍수로 붕괴되면서 바닷물이 흑해로 밀려들어왔다고 보았습니다. 당시 대홍수로 흑해 수면이 147m가량 상승했는데 이 공포스런 대사건은 고대인의 뇌리에 박혔고 후에 수메르인들은 점토판에 이야기로 기록했습니다. 이상의 증거들을 보면 과학자들은 수천 년 전 대홍수가 실제 있었다고 증명하고 있고 많은 사람들은 이를 믿고 있으며 한편으론 역사적 사건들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됩니다. 지금까지 미디어파이였습니다.